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려운 요리로 알고 계신 갈비찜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가지고 왔습니다. 류수영님의 평생 갈비찜 레시피입니다. 어렵지 않으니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가족들이 정말 맛있다고 칭찬할 맛입니다. 먼저 냉동 소갈비를 2kg 물에 담가 핏물을 빼줍니다. 저는 핏물을 더 잘 빼주고 연육작용을 돕는다고 해서 마지막 30분은 설탕과 미림을 넣어 핏물을 빼주었습니다. 이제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양파 1개를 채 썰어 준비해주시고 대파는 2단을 송송 썰어 준비해줍니다. 무는 2에서 3cm 정도로 썰어주고 당근도 무와 같은 두께로 2에서 3cm 정도로 썰어줍니다. 당근은 물러질 수도 있고 모양을 이쁘게 내기 위해 채칼로 모서리를 둥글게 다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청양고추는 반으로 갈라주어 국물을 탁하게 할 수 있는 씨를 빼주고 홍고추는 마무리로 올리기 위해 이쁘게 비스듬히 잘라줍니다. 이제 재료 준비가 끝났으니 갈비찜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썰어둔 양파와 파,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생강을 함께 넣어 볶다가 눌러붙기 시작하면 설탕 반 컵을 넣어줍니다. 그럼 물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때 간장 1컵, 참치액 3스푼, 맛있는 맛간장을 만들어줍니다. 맛간장이 완성되면 졸여준다고 생각하고 핏물을 잘 뺀 소갈비 2kg를 넣어줍니다. 맛술 1컵, 식초 5스푼, 물 4컵, 배음료 1캔, 무를 넣고 1시간을 끓여줍니다. 마지막 10분쯤에는 당근과 고추를 넣어 익혀주면 갈비찜 완성입니다. 저는 자취를 하니까 혼자 밥을 챙겨 먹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간단한데 맛있는 레시피를 알게 되고 밥도 잘 챙겨 먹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맛있는 요리 레시피 많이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